오늘도 오늘의 한마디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명언. 사람들은 맹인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 불행한 것이 뭐냐고 나에게 물어온다. 그럴 때마다 나는 시력은 있되 비전이 없는 것이라고 답한다. 해당 명언은요, 헬렌 켈러라고 유명한 분이 말한 내용이죠. 헬렌 켈러의 이야기를 좀 더 말씀드려보자면요. 헬렌 켈러는 20세기 미국에서요, 가장 유명한 연설가이자 여류 작가였습니다. 하지만 그녀에게는 눈과 귀가 멀었죠. 어렸을 때부터요. 그리고 말도 할 수 없는 장애도 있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버드 대학에 입학을 했고 맹인으로는 세계 최초로 대학을 마친 사람이 됩니다. 헬렌 켈러는 어렸을 때